안녕하세요. 네, 저희 오늘 창덕궁 놀러 가려고 지금 안국역 왔거든요. 저 근처에 한복 대여점이 많다 그래서 지금 1번 출구로 왔는데 지금 일단 한복을 먼저 빌리러 가볼까요? 고고! 어떤 걸로 할까요? 이거 하늘색 할까? 치마 진짜 완전 예쁘네. 애기들 건가 봐.
아, 귀여워.
완전 귀엽지?
오, 용포 입을까? 봐봐. 멋있는데?
이렇게 갈아입었습니다. 이건 왕이 입는 전통 한복이고요. 저는 여자들이 입는 비교적 현대적인 전통 한복을 현대적인 전통 한복 말이 안 되네. 현대적인 한복을 입어봤습니다. 이제 창덕궁으로 가볼까요? 고고! 하나, 둘, 셋, 뿅! 창덕궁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여기가 조선시대의 왕들이 가장 많은 왕들이 머물렀던 궁전이라고 해요. 안에 굉장히 예쁘다고 하니까 어떤지 한번 가볼까요? 저 성인 2명이요.
Hello. Is it possible to buy two tickets
한복 입고 있으면 무료 맞죠?
그쵸? To visit?
주상전환합시오.
우리 집이야.
화잉.
欢迎光临.
화잉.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
마마, 세자저하. 이렇게 앞에 가시는 거 아닙니다. 훈련대장을 앞에, 호위대장을.
앞으로 가시죠.
자, 상간마마와 세자저하는 전부 앞뒤로 경호하면서 가시죠.
<laughs> 호위무사가 앞에.
네, 세자.
앞에 가드를 해주시란 말입니다. 맞아, 창덕궁이 세계 유네스코 지정 궁궐이라고 했어.
진짜요?
아, 근데 나 처음 와보는 것 같아.
나 처음인데?
여기 창덕궁이 굉장히 더 특별한 이유가 다른 궁궐보다 이제 자연과의 조화를 더 생각해서 지은 궁궐이라서 더 유명하다고 하더라고. 하늘과 땅을 품은 궁궐이라고 써져 있었어.
8품, 7품 쭉 이렇게. 작년에 인도네시아 그 대통령 국빈 방문했을 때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여기 그 행사했다고 하더라고. 옛날에 왕이 집무실로 썼던 선정전이 여긴 것 같은데. 전하, 앞으로 일은 이쪽에서 하시면 됩니다.
지금 오후 2시에 출근하시는 겁니까?
예.
예. 늦잠 잤어요.
출근이 좀 늦으십니다. 21세기의 왕이십니다. 여기서 이렇게 일을 했구나.
이제 어디 가요, 언니?
지금 우리 후원 관람 예약을 했기 때문에 12시에 예약을 해서 20분 전까지 도착을 해야 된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후원 입구로 가고 있습니다. 후원이 거기가 이제 옛날에는 일반인들이 갈 수가 없었던 곳인데 지금은 개방이 돼서 아니 진짜 예쁘다 그러더라고요.
나 후원 있는 줄도 몰랐어.
원래 비밀의 화원이라고 불린대. 저희 사전 예매했는데 네네네. 예매 번호 여기 두 번째 거요. 여기는 관리를 되게 철저하게 해서 안에서 물도 마시지 못한다고, 음식물도 못 먹고 물도 마시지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삼각대 사용도 안 돼.
삼각대도 정말?
안 된대. 사진 찍을 때 삼각대도 안 된대요.
오, 이렇게
토지를 뭐 이렇게 해치는.
아, 훼손할까봐?
후원은 조선왕조의 대표적인 정원이자 아시아 3대 정원 가운데 하나입니다. 왕은 이곳에서 느긋하게 여유를 즐기며 학업을 갈고 닦기도 했습니다.
저게 규장각이래요.
저 정조 때 만든 규장각이라는데 관리를 진짜 잘한 것 같아. 저기서 막 같이 연구도 하고 학자들이랑
와, 근데 진짜 좋다.
연못이랑 진짜 관리도.
여기서 옛날 왕이 낚시했다던데?
<laughs> 전화 <laughs> 한 마리 낚아 보시지요, 전화.
<laughs> 나 해, 지금? 전화. 뭘 하고 있었느냐.
그 언덕 또 넘어가면 옥류천 이렇게 있습니다. 숙종하니까 어느 분이 떠오를까요? 장희빈.
옛날에 팔자걸음을 일부러 연습하기 위해서
아니 뭐 얘기도 하기 전에
팔자걸음을 일부러.
아, 왕은 이렇게 안 걷잖아. 양반.
그래서 그 달을 보면서 음양체질의 이치를 깨달으셨어요.
왕
그리고서 다시
보폭을 더 넓게.
뒷짐 뒷짐.
내 마음이 이만큼 넓다.
내 마음은 태평양이다. 저기 정각 진짜 귀여운 것 같아. 뭔가 땡기지 않나요?
쓸쓸한 왕의 뒷모습 한번
우와. 아무도 이제 퇴근하나 봐요. 조기 퇴근하시네.
1시 반인데.
역시 왕은 다르네.
낮술, 낮술.
걸어서 퇴근하십니다.
야.
21세기
오늘 가마도 안 타시고.
왕이라 조기 퇴근 가능.
오늘 창덕궁 어땠어요?
오늘 창덕궁 진짜 자연을 품은 궁궐답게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영상 창덕궁 편 재밌게 보셨다면 아래에 있는 댓글이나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 빠이빠이. 감사합니다.